안녕하세요. 대치동 빅마우스입니다. 이제 수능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열심히 하고 계신다는 것도 알고 있고, 어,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것도 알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담을 해보면요, 뭔가, 음, 제가 이제 부모님들께 듣는 이야기들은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거랑은 조금 달라요. 예. 지금 만약에 여러분, 어, 집에서 여러분들이 먼저 부모님께 내가 정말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걸 한 번이라도 여러분들이 스스로 어필을 하고 있다면 지금, 그러니까 부모님이 여러분들한테 조금만 쉬면서 해라, 어, 쉬엄쉬엄 해라 이런 얘기를 먼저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먼저 부모님한테 내가 지금 얼마나 열심히 하고 있는지를 얘기를 한 적이 있다면 여러분들 아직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어, 열심이라는 건 객관적인 거예요. 기준이. 예, 주관적이어서는 안 돼요. 그러니까 제삼자가 봤을 때 여러분들한테 열심히 한다고 해야 그게 의미가 있는 거지, 내가 열심히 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건 의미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약간 그 객관적인 열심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될지 제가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뭐 학원에 가 있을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다 열심히 하시겠지만, 어, 사실 학원을 갔다 와서 삼십 분에서 한 길게는 한두 시간 정도는, 어, 개별적으로 차이가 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또 그 다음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열심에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래서 제가 정말 객관적으로 여러분들이 깨어있는 시간에 효율적으로 열심을, 어, 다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제가 좀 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의 제목은 학원 다녀와서 잠들기 전까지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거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간단한 예를 들면 일류 축구 선수들, 뭐 축구가 아니라도 상관없습니다. 운동선수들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면 이 사람들을 보면 동작에 군더더기가 없어요. 남들보다 영 점 오 초에서 일 초 더 빠르게 동작을 하기 위해서 이 사람들은 무수한 노력을 하는데 그 노력 중에 하나가 바로 비디오 분석입니다. 비디오 분석은 뭐냐? 이게 이제 선수 본인도 자신이 이제 어떤 동작을 했을 때 그걸 영상을 찍어가지고 선수 본인도 그걸 수십 번, 수백 번, 수천 번 돌려봅니다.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이제 일류 선수들 같은 경우는, 어, 비디오 분석관을 초청해서, 음, 제삼자로 하여금, 전문가로 하여금, 어, 그 선수들의 폼을 또 보게 하고 교정해달라고 하는 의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지금 일류 선수들이잖아요. 국가대표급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럼 국가대표급 같은 경우에는 더 이상 뭐 연구를 하거나 자기 폼을 돌아볼 필요가 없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쵸? 그런데도 더 이제 실력이 좋은 선수들일수록 어, 자신의 폼을 계속 돌아보고 군더더기를 줄이려고 어, 그렇게 투자를 하고 노력을 한다는 사실이 음, 저는 좀 놀랐는데요. 여러분들한테 적용을 해보자면 여러분들은 아직 대학생이 아니고, 예, 또 어떤 분야의 전문가도 아니죠. 어, 수험 전문가라는 건 이제 들어본 적도 없고, 그래서 수험생이라는 건 사실은 전문가라고 하기에는 좀 그런데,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스스로에 대해서 성찰을 하고 생각을 하고 연구를 하고 나 자신에 대해서 분석을 잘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음, 그냥 뭐 그런 성찰 없이 하루의 계획을 세우고 여러분들이 그걸 어, 세-, 달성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학원이 끝나면 그걸 달성을 다 했다고 치면 학원이 끝나면, 어, 그 모든 것을 잊고 여러분들이 조금 휴식을 취하거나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예, 남은 기간 동안에는 더욱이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어, 왜 안 되는지 제가 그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안 된다고는 하면 뭐 여러분들이 저보고 꼰대라고 하니까 제가 <laughs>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여러분들이 주무시기 전 삼십 분이 다음 날을 좌우한다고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남은 이 시간 동안 자기 전 삼십 분을 잘 활용한다면 역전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충분히 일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한 가지 질문을 드려볼게요. 먼저 내일이 여러분 수능 시험이라면 지금 여러분들이 학원 끝나고 하고 계시는 것들을 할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 여전히 수능 전날인데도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거 그걸 할 수 있다면, 어, 그건 나름대로 인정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내가 생각했을 때 수능 전날에는 이걸 하지 않을 것 같다 한다면 그건 다 군더더기예요. 다 비워야 됩니다. 이건 다 비워야 돼요. 아시겠죠? 자, 계속해서 여쭤보죠. 먼저 하루 종일 공부하고 왔으니까, 어, 휴대폰 하는 것 정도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어, 뭐 휴대폰이라고 한다면 카톡이나 유튜브 시청, 인스타, 폰게임 뭐 이런 것들을 아우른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괜찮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 뭐 괜찮다고 생각해도 돼요. 예, 뭐라고 하는 건 아니니까. 만약에 괜찮지 않다, 별로다, 이걸 하고 있는 나 자신이 문제라고 생각한다 라고 하는 친구들이라면 그럼 왜 그걸 하, 알면서도, 어, 그걸 왜 하고 있는가 제가 여쭤보고 싶습니다.
뭐 크게는 요 정도 이유가 있겠죠. 어, 부모님하고 이제 최근에 여러분들이 좀, 어, 언쟁을 하는 경우가 있었을 거예요. 네, 그거를 이제 조금 떠올려 보면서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신다면, 자, 여-, 이 정도는 나에 대한 포상이니까 충분히 가능하지 않겠냐, 이렇게 부모님께 말씀드리는 친구들이 있을 테고요. 또 공부만 하면서 살 수는 없지 않냐, 남은 시-, 수험 기간도 어쨌든, 어, 이런 걸 좀 병행을 해야지 내가 공부를 할 수 있지 않겠냐, 요렇게 부모님한테 항변한 친구들도 있을 거고요. 또 이제 효율성을 위한 휴식이라고 얘기를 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예, 또 요렇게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이고. 그런데 사실 말이죠, 인정합니다. 인정은 하는데, 그러면 제가 정말 궁금하고 여러분들한테 여쭤보고 싶었던 걸 한번 여쭤볼게요. 인정은 하는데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어느 정도로 지금 목표로 하고 있는 대학을 가고 싶어요? 그리고 나는 왜 대학을 가야 되나요, 지금? 얼마나 가고 싶어요? 어, 뭐 연세대, 고려대, 서성한, 뭐 중경외시, 건동홍 얼마나 가고 싶어요? 엄청나게 가고 싶죠. 어, 내 일 년을 쏟아붓고 또 수천만 원의 돈을 쏟아부을 정도로, 어, 일 년이 아니라 뭐 이 년, 삼 년, 사 년 많잖아, 길잖아요. 이런 시간과 돈을 투입해서라도 내가 진짜 가고 싶어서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거 아닙니까? 숭고한 노력을 기울이는 거 아닙니까? 만약에 그렇게 가고 싶으면, 가고 싶다고 얘기를 했다면, 앞에서 내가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데, 하고 있으면서 대학은 정말 가고 싶다고 얘기를 한 친구들이 있다면 그 친구들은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확실하게 얘기를 해드릴게요. 여러분들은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전쟁 중에 총사령관이, 작전 수행 중 경찰관이, 작전 수행 중 소방관이, 올림픽과 월드컵을 앞둔 국가대표가 현장을 떠나 있다면 여러분들은 이 사람들을 인정하시겠습니까? 나중에 결과가 나왔을 때 이 사람들이 뭔가 항변을 할 때 현장을 떠나 있었던 사람들이 막 그렇게 항변을 한다면 여러분들이 이 사람들한테 비난을 안 하시겠습니까? 엄청나게 비난을 하시겠죠. 그쵸? 비난과 비판을 하시겠죠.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은 어때요? 예, 지금 여러분 모순이 느껴지시죠? 예. 대학에 합격하고자 한다면 그만큼의 값을 치루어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 남은 기간 동안 여러분들이 지금 누리고 있는 것들, 핸드폰, 약간의 휴식, 폰게임 이런 것들, 그런 것 좀 안 할 수 없을까요? 예. 여러분 대학을 엄청나게 가기 원한다고 하면서 그걸 놓지 못하고 있어요. 그걸 놓지 못하고 있다고. 이건 모순이야.
정말 가고 싶다면 지금 여러분들이 누리고 있는 약간의 쾌락 정도는 가볍게 포기할 수 있어야 돼. 그렇지 않아요? 제 말이 뭐 틀리, 틀리다면, 틀리다고 생각을 한다면 댓글을 한번 달아줘 보십시오. 제가 뭐 꼰대라서가 아니라 지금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요 기간 동안에도 여러분들이 누리고 있는 안 좋은 루틴들, 이런 것들을 유지하고 있다면 그게 정말 대학을 원하는 사람들의 태도인가, 자세인가 저는 좀 묻고 싶어요. 자, 수험생활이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 네. 이제 일 년 거의 다 이제 완주를 하실 건데, 어, 수험생활이 뭔지 정도는 생각을 해보셨겠죠? 네. 수험생활이라는 게 뭐냐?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로지 나 자신에 대해서 집중할 수 있는 기간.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이기적으로, 이기적으로 나 자신에 대해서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인생에서 거의 없어요. 별로 없어요. 사회에서는 우리 보고 이타적으로 살라고 하고 실제로 살면서도 남들과의 관계를 굉장히 신경 쓰면서 살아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수험 기간 동안에는 여러분들 스스로 여러분들 대해서만, 나 자신에 대해서만 집중할 수 있는 아주 소중하고 이례적인 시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역설적이게도 여러분들은 이 시간에 나 자신에 대해서 집중하기보다는 다른 것에 관심이 더 많죠. 이건 굉장히 모순이라는 거예요. 수험생활의 본질을 여러분들은 지키지 않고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맞죠? 사실 우리는 지금 현재도 우리 자신에 대해서 잘 모르잖아요. 나 자신에 대해서 집중하고 나 자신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알아가야 되는 수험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그게 심지어 거의 다 끝날 시점에 왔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해서 잘 모르잖아요. 이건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극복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하루에 딱 삼십 분씩만 투자해 주십시오. 삼십 분만. 저랑 약속합시다. 학원 다녀와서 여러분들은 이제 이걸 꼭 해야 됩니다. 이 세 가지를 꼭 해야 돼요. 첫 번째, 오늘 공부한 것이 어떤 약점을 보완하기 위한 것이었는지, 여러분들이 오늘의 타켓을 적중시켰는지 그걸 점검하셔야 됩니다. 그걸 점검하지 못했다면, 아, 달성하지 못했다면, 죄송합니다. 달성하지 못했다면 여러분들은 잠을 줄여서라도 그거를 해야 됩니다. 혹은 여러분들이 계획을 수정해야 되겠죠. 두 번째, 아쉬운 점과 잘한 점은 무엇이었는지, 조금 달리 얘기하자면 나 스스로에 대해서 조금 비판할 점이 무엇이었는지와 칭찬할 점이 무엇이었는지를 꼭 객관적이고 자세하게 조목조목 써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 과정을 거치는 사람들은 제가 장담하건대 올해 무조건 잘 될 겁니다. 예. 그런데 이걸 하지 않는 사람들은 나중에 후회할 거예요. 정말로. 어. 세 번째, 자, 내일 공부 계획을 세우셔야 됩니다. 내일 공부 계획을 세우셔야 되는데 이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정말 일 번과 이 번을 제대로 하고 나서 이 삼 번을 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냥 대강대강 공부 계획을 세울 수 있는 게 아니라 정말 신중하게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정말로. 그래서 정말 나 자신에 대해서 지금 내가 정말 필요한 게 뭔가 생각을 해보고 계획을 세우게 되기 때문에 적어도 십 분 이상씩은 걸려요. 무조건. 그리고 공부 계획을 세우실 때는 이걸 달성했을 때 결과치가 무조건 플러스가 나올 수 있을 것인지 달라지는 게 분명히 있을 것인지 생각하신 다음에 그에 대한 확신이 들 때 계획을 확정하시면 되고, 그게 확신이 안 된다 하면 그 계획은 쓸모없는 거니까 다시 수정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계획이 완성되었을 때는 시간 내에 내가 그걸 실천할 수 있을 만한 분량을 선정하셔야 되고요. 그걸 했을 때 내가 정말, 어, 보람을 느끼고, 어, 발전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계획을 세우셔야 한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수험 기간이라는 건 나의 모든 시간과 에너지를 한 곳에 집중하는 시간이고요. 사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부모님, 부모님으로부터 여러분 투자받고 계세요. 모르셨죠? 그냥 부모님이니까 다 해줘야 된다 생각하고 계시죠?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지금 부모님으로부터 투자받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부모님이 언제나 여러분들 옆에 계실 수 없잖아요. 부모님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자립할 수 있도록 지금 지원을 해주고 계신 거고 투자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들은 투자자로부터 자금을 투자받고, 어, 지금 회사를 경영하는 경영자와도 같습니다. 일 인 경영과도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반드시 결과물을 내야 하고요. 결과물이 어떻든지 간에 투자자에게 또 여러분들 그 경영한 회사를 경영한 여러분들 자신에게 납득할 수 있는 어떤, 어, 근거를 마련해야 됩니다. 여러분 어떤 나무가 사과나무인가요? 어떤 나무가 오렌지 나무예요? 사과나무, 사과나무라고 하려면 사과라는 열매를 맺어야지 사과나무라고 인정을 해줄 수 있겠죠. 어떤 나무가 오렌지 나무냐 했을 때는 오렌지를 맺어야지 오렌지 나무라고 해줄 수 있겠죠. 그럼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인가요? 여러분들의 수험 기간은 어떤 수험 기간이었나요? 어떤 결과물이 있었나요? 또 여러분들은 이제 곧 결과가 나올 텐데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이 될까요?
저는 진지하게 여쭤보고 싶습니다. 이제 곧 결실의 때가 옵니다. 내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그거는 아쉽게도 주관적 기준이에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요. 이 세상은 여러분들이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관심이 없습니다. 알아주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로지 결과로서, 결과로서 여러분들의 과정을 입증해야 합니다. 객관적인 결과물로서 여러분들 과정을 입증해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면 너무 살벌하다고 볼 수 있는데 어, 그렇지는 않고요. 결과라는 게 뭐 항상 내 맘대로 되겠습니까? 그렇지만 최선을 다하자는 얘기죠. 근데 왜 최선을 다하라고 계속 거듭 강조를 드리냐면, 일단 첫 번째는 결과를 잘 내기 위해서겠죠, 무조건. 근데 두 번째가 더 중요합니다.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어떤 결과가 나오든 여러분들이 그걸 인정할 수 있어야 돼요. 수험 기간이 끝난 다음에 그걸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된다고. 그래야 다음 단계로 넘어갈 거 아니에요. 그런데 내가 대학에 만약에 불합격을 한다고 할 때 그 불합격한 사실이 여러분들을 아프게 하지 않아. 생각보다. 그냥 떨어졌구나. 그렇게 생각돼. 근데 진짜 아픈 게 뭐냐면은 내가 정말 최선을 다하지 못했구나. 이건 정말 아파요. 힘들어요. 그, 그렇게 되면 결과를 인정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계속 수험판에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결과가 나오든지 간에 내가 그걸 받아들이고 그 다음 한 발자국을 내딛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지금 최선을 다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아, 제가 다소 러프하게 어, 좀 세게 말씀드린 부분도 있지만 여러분들을 생각해서 하는 말씀드리니까 음, 말씀이라는 게 낮춤의 의미도 있는 거 아시죠? 그것도 가능하니까 예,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고요. 남은 기간 동안 정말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바라고, 저도 여러분들 그런 노력에 부응하기 위해서 어, 영상을 조금 더 자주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리즈를 지금 다 기획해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 올릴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고요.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